Yatap FNM 드랩 시작할게요.
아, 요렇게 해서 띄워주고, 예, 요렇게 해서 띄워주는 게 편하실 거예요.
위에를 누르시고요.
나 100천 4장밖에 없어.
위에를 누르시고요. 앞으로 잡아 당기세요.
우진이다, 와! 아닌가?
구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홀,
모르겠다. 포일이다.
여섯, 일곱,
포일만 하네요.
포일이다.
여덟, 아홉.
레어가 넘어오겠다.
버리면 돼요?
오.
예. 그 다음에, 랜드도 빼고요. 예.
Rare foil이지?
하나,
예, 요렇게 빼고.
아, 근데 좀 슬프다.
둘.
네?
<laughs> 슬프다.
아, 뭐야.
여러분, 레어 포일이 나왔는데 좀 슬퍼.
어? 슬퍼요? 아니, 이거면 되네.
레어는 내 거면 좋다.
부럽다.
삼각주야.
내가
이거 집을게요.
제가 뽑아드렸는데.
백천 말고 다른 건 없어? 안 구해요?
100천 말고는 일단 모르겠어요.
빨리 생각해줘.
기본 랜드랑 빼.
아, 나 백천이 모자라 지금.
야, 없는 카드라서 다행이다.
후청이.
어이, 잠깐, 내가 실드를 가져왔지.
되게 넣어야 되는데.
아니, 나 원래 실드였으니까.
그래서 카드를 보고 오시는 게 좋아요,
그래?
네, 일단 레어가 비싸면 일단
사실.
아니, 뭐 굳이 빌려줄까지.
그러면은 아까 공개할 때 집에 3장 있어요.
근데 결국 기본은 같아요. 같은 색깔로 많이 생물 확보하는 건 똑같아요.
아, 그래요? 오케이.
어떤 블럭이든지 간에.
가격은 봐드립니다. 예.
뒤에다가 뭐 받쳐놔가지고 뒤에 있으라잖아.
가격은 맞은 분께 여쭤보세요. 저한테 보면 좀 문제가 있어요.
야.
그러니까.
근데 아니요. 그래도
아, 그럼 넘겨주세요. 제가 잘 쓸게요.
기분은
그래도 어차피 나 계속 써야 돼.
예, 예, 자, 예, 이쪽, 예, 자,
끝났나요? 얼른 넘겨요? 왼쪽이요.
했어요.
했지? 드랩.
레어가 뭘까? 어?
어? 어? 벙커가 안 보인다.
아니, 돈을 넘겨주다니.
야, 너 그러지 말랬잖아, 내가.
아, 색은 안 맞네.
아, 그래? 그럼 넘겨주셔야죠.
레어 포일에 눈이 어두워서 돈을 넘기다니.
그 별로 안 좋고 좋은 거예요?
응?
그 좋은 거예요?
이게 좋은 거지, 당연히.
나잖아.
좋은 건가?
매직은 좋고 안 좋고가 아니야. 비싸고 안 비싸고지.
맞아.
<laughs> 비싼 거죠.
아, 그래요?
몇 불인데요, 대충?
모르겠는데, 이거
10불 위 아래.
끊으셨어요?
카킹을 몰라.
안 끊었어요?
카킹을 잘 안 해. 아마 그 정도 나올 거야.
한번 저거 보여주면 안 되나?
보여주면 안 되지.
안 보여주면 안 되나?
나중에 끝나고 얘기해요.
끝나면
난 뭘 집지?
아, 이거 뭐 집냐, 여기서. 아, 이거 집을게요.
아, 안 가져온 거 같다, 이거.
원래 이렇게 집으면 안 돼요. 상극으로 가야 되는데.
9명이네?
네, 9명.
근데 처음부터 알면은 말이 안 되죠.
자,
<laughs>
다 이게 처음에는.
잠시만요.
다음에 오실 때 카드 목록을 좀 보고 오시거나, 네.
잠시만요. 죄송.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픽 같은 거. 그런 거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드랩?
카페 보면 그 매운하는 분들이 다 올려놔요.
좋죠.
반짝반짝.
좋네.
좋다니까.
나 왔어.
아, 안 되는데 이러면.
뭐야, 이게 두 개 나왔어? 개똥 디피네.
다 먹고 싶어.
이거 집을게요, 이거. 아, 나 혼자 보고 있었구나.
어, 재밌는 것 같아요. 쓸 줄 아는.
이게 사람끼리 하는 게 더 재밌어요. 컴퓨터 하는 것보다.
네,
비교가 안 돼.
재밌네요. 뭐가 좋은지 모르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이럴 때 좋은 거지 뭐.
이거 집었어요.
나만 죽었나?
현재 3pick.
잠시만요, 잠시만.
이거 봐도 되는 거죠? 제가 뽑은 거.
네, 이제 보세요.
자, 드랩.
그래.
4pick, 1팩 4pick.
응? 엉덩이.
왜 비싼 카드인데 넘기지? 포일?
잠시만.
집어, 그러면. Thank you지 뭐.
잠시만. 어?
그래봤자 랜드 포일.
에이,
그래봤자가 아닌가?
이거 집을게요.
아니죠.
그럼 집으시.
뭐 창병이나 보물섬이면 픽해야죠, 그냥.
아니, 이거 가시 이색 템랜드.
그래도 뭐 가격 있으면 집는 거죠.
핸드 폴.
그러니까 그런 말 하면 안 되니까 왜 넘겨주지 이런 말 하면 옆에 사람도 이상하게 보는 말이기 때문에 하면 안 돼. 그게 비매너야, 그게 원래. 고맙다 그러면 되지, 옆에 사람한테.
아니야. 그렇게 해서 상대를 흔드는 거지.
그런 짓은 매너가 아니지.
아, 이거 괜찮은데?
그런 걸 trash talk라고 하지.
전문 용어 나왔어.
영어다, 영어.
샤킹은 아닌가?
아니, 넘겨야겠다.
우리 홀덤 좋아하는 오건님 샤킹은 좀 다르죠?
예?
샤킹은 좀 다르지.
그게 뭐예요?
샤킹 몰라? 들어갈까요?
샤킹은 아니죠.
아니, 그래.
아, 그래.
트랩이요.
오, 뭐야 이거. 미치겠다,
한 색깔 아예 안 가는 게 보이죠, 지금? 지금 느낌상 좀 뜸한 색이 있는데 일단 집어볼게요.
쉣.
넘기죠.
지금이라도 바꿔야 되나, 색을?
바꿔, 바꿔, 바꿔.
저 아저씨 말을 들으면 되는 게 없기 때문에 안 바꿀 거야. 현재까지 픽한 카드는 이렇게 되네요.
5장 있으면 되죠.
예, 지금 5장.
지금 현재 5pick째, 1팩 5pick째.
네.
예. 잠시만. 게임을 이겨야 되네.
그러니까 나도 게임을 이겨야 되네. 괜찮아, 우리에게 아직 2팩이 남았어. 신에게는 아직 2팩이 남아있어.
좋은 거 뽑으시게요?
그 좋은 거의 기준이 되게 중요해요.
자, 드랩.
그렇죠. 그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네. 좋은 건 사실 뭐
드랩.
비싼 거죠?
좋으면 좋은 거고 비싼 게 필요해요.
비싼 걸 뽑아야 돼. 아, 이거 돌아왔네.
이게 초점이 안 맞아.
이것도 넘어. 다 넘어.
빨리 집을게요, 이거. 아, 이거 넘기면 안 되나? 이거 넘기면 안 올 것 같아.
네, 일단 열어놓고.
아, 어렵네. 네, 그래도 집을래요.
사람이 안 하는 거 하면 망하는데.
마루도 해야 되는데.
마루도가 무슨 색인데?
아, 이거 집어요.
BWR. 자,
BWR.
아우, 말리는 게 싫어요. 이거 마지막.
아, 그거 아닌데? 아버지, 그거. BW 할 때. 자, 드랩.
1팩 7픽.
청색이, 아니, 흑색이랑 백색이 인기가 많아.
와, 이거랑 이거면 집어야 돼.
좋아.
전사가 무슨 전사?
그, 뭐, 검열전사, 뭐, 그 전사 있잖아요. 검열전사, 엉커들.
엉커? 아, 엉커.
그거랑 시너지가 너무 좋아요.
아, 방어력은 똥인데 공격력이 좋지.
진짜 좋지. 그러니까
이거 집을게요.
방어력은 별로.
방어도 똥이 아닌 게 2바 2짜리가 판치생이라서 모프 때문에 절대 그게 아니에요.
못 오더라고. 3위는 오히려 못 가. 나도 못 가고.
시너지는 무조건 좋아.
제제가님이 무조건 BW 일단 갔잖아. 자, 잠시만. 자, 랩. 까를 열어놓고.
집을게요. 지금까지는 뭐.
미식이 여기까지 왔어.
계속 갈 것 같아요.
거기까지 갈 것 같아요.
아, 난 미식인지도 몰랐네.
쟤다가
분류를 하면 지금 생물은
열어놓고
요주포가 생물.
자,
아니구나. 6장이면은 지금 도는 거구나.
몇 픽이야 지금? 1, 2, 3, 4, 5, 6, 7, 8픽까지 했네요.
아, 9픽이 사람이 아홉.
코일에 눈이 멀어서.
눈이 멀어야지.
되게 레어 포일은
아, 뭐가 뭔지 모르고?
네.
물어봐요. 건너편 사람한테. 자기가 카드를 볼 사람만 아니면 동네들에도 상관없어. 물어봐.
미식을 넘겼구나.
우진이에요, 이거?
우진 쓸까봐?
자, 드랩.
누구야, 내 원거리 탐사 가져간 사람?
뭐 어떤 거?
내 원거리 탐사 가져간
이거 집어야 돼요, 이거.
오버래프가 뭐야?
원거리 탐사.
원거리 탐사?
현재 5장 남았어요.
네.
처음 하신 분 있으면 실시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한 4, 4장 정도 하면 되죠.
믿어봅니다. 믿어볼게요.
자, 아시겠지만 노파심에 말씀드리면 코어 블록을 하든 테로스를 하든 타르커를 하든 그 기본 Draft 공식은 똑같거든요. 생물 15 플러스 알파 land 17이고 그러니까 그거만 지키시면 사실 뭐 굴러는 가요.
자, 드랩인가요? 자, 드랩.
어우, 내 건 내가 먹어야 돼 그러면?
이게 제 거죠?
이거 아, 자기 거.
왜 저기 초점이 안 잡히냐?
이제 자기 거.
아, 우리 9명이지?
내가 이걸 보냈구나.
그래도 값어치가 없긴 한데 넘겨.
<laughs> 아니, 그거 뜰 수는 있잖아. 근데 미식이니까.
미식 가져 그러니까.
절대 안 떠.
<laughs> 가능성 있지 않을까?
내가 킵했어요.
아, 그래요? 가위 붙여놓고 달리는
왜 안 뜰까? 초점이 안 맞아.
네.
5턴에 근데 5턴에.
집을게. 여기까지 오는 건 말이 안 돼요. 무조건 집어야 돼요.
이걸 부셔야 돼. 5만원이야. 안 돼.
자, 드랩.
5만원라서 답이 없어. 5만원만 아니었으면 유탄 폭발로 부셔도 되는데 5만원야. 좀 저렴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집을게요. 아, 이거 집을게요. 그래도.
죄송, 잠시만요.
예. 잠시만. 일단은, 예, 드랩 하시죠, 일단. 예, pick and drop 아니고 그냥 드랩. 예, 그냥 드랩으로.
Pick and drop?
아니, 드랩, 일단.
그냥 드랩 왜?
오셔야 되니까, 예, 자, 나가셔가지고.
아, 저분 오셔야 되니까 오케이.
끊을게요.
색깔은 못 정하겠네.
우리 픽하는데 한 30분 넘게 걸리는구나. 한 팩 픽하는데 지금 한 12, 3분 걸리는 것 같아요.
32분? 33분 걸리는 것 같아요.
제일 빨리 하는 게 10분 정도에 끝난 적도 있어요. 저지만 4명 앉고 이런 사람들은 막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막
예.
저 실시간이요?
예, 아니요, 아직 아니에요.
아, 실시간 아니구나.
이번 거 넘어오면 이제.
시간
자, pick and drop 실시간 바로 보고 넘겨주시면 됩니다. 어?
집을게요.
이게 왜요?
아, 고맙다 그러라고 그럴 때 왜 그러지 말고.
어? 이게 왜?
자, 14. 자, 14장 확인하시고 받은 거. 예,
자, 두 번째 팩 할게요.
다음 팩 개봉하시면
이제 오른쪽이에요.
예, 다음 팩 개봉하시고.
아이고, 색깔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런 말 좀 나오게, 이씨, 더러워.
흥분하지 않습니다.
흥분하지 않습니다. 답은 없, 결정 났네. 예.
이게 뭐야?
이건 집어야죠. 남 줄 수가 없어요.
이게 뭐야?
됐어? 좋겠다.
여러분.
아, 이제, 뭐 나왔나요?
여러분 됐대요.
됐어요. 반대.
오른쪽.
양쪽 다 왔, 이게 내 거야.
오른쪽.
아니야, 오른쪽.
양쪽 다 왔어. <laughs> 애정을 듬뿍 받으시는 거.
죄송.
헷갈렸다 나도.
이거 집었어요. 2팩 1pick.
자,
어? 클카인가?
다
땅.
가격 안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네?
가격 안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아, 아니요.
확실한 거다 이건.
아니요.
자, 밖으로 해놔 두, 넷.
본인께서 아니라 하시는데.
레어를 집고
오.
우와. 나를 위한 카드인가?
집을 게 많네.
뭘 준비했을까? 뭘까?
일단은 결정은 났고 색깔은.
집을게요. 아, 이거면 집어야겠나? 이게 먼저 할 것 같아.
아이씨.
아, 고민이네.
안 둔다. 진짜. 자, 잠시만.
아, 둘 중에 고민이네.
저도 드랩 잘해서 고민 같은 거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이거 집을게요.
자, 두, 랩.
아, 아파.
4장 남았는데 이거 고통스러운 선택을 해야 될 줄이야. 겨우 4장 남았는데 겨우 4장 남았는데 이런 고통스러운 선택을?
저는 이거 집을게요.
아, 이런 것도 있어? 좋다, 청석귀에.
지수님이 처음 보는 카드가 있단 말이야?
엉커.
엉커다니까 지금.
이거 처음 보는 카드인데?
맨날 지나마실 때 수십 번은 봤을 텐데.
아니, 엉커는 볼 일이 없으니까.
그니까 내 말이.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봤지만 기억을 하지 않는 거겠지.
아니, 개수만 세니까 엉커는 항상.
그니까.
자, 잠시만. 자, 두, 랩. 랩.
아, 싫어.
아, 너무 많은데?
너무 안 되고.
집어야죠. 생물이 좀 모자란 느낌이 드는데? 지금 생물 하나, 둘, 셋, 넷,
아니.
그지? 색깔이 소리가 똑같아, 씨.
다섯 마리 집었네요. 너무 적은데.
세상에서 제일 고통스러운 선택이었네요.
영아, 뭐 좀 나았니?
얘는 대충 나왔어요.
오, 저 자신감.
아니 근데 오늘 드랙 값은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운 좋다.
빵이네.
자, 잠시만.
낙천이는?
망입니다. 다 그렇죠 뭐.
예, 자, 그래.
상품 따, 상품.
그래.
예.
상품 따면 되지.
상품 따도 안 돼요 사실. <laughs> 집을게요.
뭐한테 팔아, 상품.
집을게요. 딴 거는 볼 필요가 없는 게 너무 좋은 카드라 저게.
왜 또 내 얘기가 나와, 거기서?
야, 이거에 신경 쓰면 Draft 못하는 거 아니야? 우승을 해야지.
이거를 보니까 훨씬 더 차분하게 드랩하는 거야.
아, 그래?
네.
설명을 해주면서 하니까?
설명 남에게 보여주려고 하면 개념 없이 하면 민망해서
아, 그런 것도 있네. 못 떴는데, 우리.
에라 모르겠다.
막 던지는.
요즘, 야, 그래도 기분 맨날 그냥 공짜.
흔들지 마요.
오케이, 미안, 미안.
네. 떨어져요 잘못하면. 좀 흔들리면 상관없는데.
응.
제주도 가니까 행운의 다음
아, 언제 가요?
다음 주에.
주요.
자, 그래.
아, 올라온댔죠 어차피.
네?
그래.
금방 올라온댔죠.
네.
얘는 일주일 있다 와.
한 달 정도 있다가.
한 달 있다 올라고?
네.
올 때 아무것도 사오지 마. 죽는다, 진짜.
<laughs>
좀 제발 좀 사오지 마, 좀.
이거는 상위 픽이죠.
아, 이 새끼들.
집을게요.
<laughs>
이제 힘들죠. 그런 거 사오면.
그러니까, 받긴 받는데. <laughs>
<laughs> 결론은 바뀐 받음.
성의는 무시하면 안 되니까.
네, 그래.
아직도 생물이 얼마나 많네.
기순이 이번에 내일 우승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우승 안 하면 엑스패스 값 돈 받을 거야.
네.
너가 약 올려야 되는데.
가능해요.
아니,
복잡해.
아, 매트 너무 못생겨가지고.
매트를 원하지도 않는데 왜?
매트가 뭐야?
있어요. 중심 같은 거 있어.
응?
언커.
그 카드 중에 그거 아세요? 다 막아야 되는 거?
녹색.
녹색에. 있어요. 흉포 터지면 무적 주고 다 막아야 되는 거 있어요.
아,
루어처럼 그거.
그거, 이거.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예, 딱 그거.
예, 잠시만.
여자 그림을 이런 거 봐야지, 이런 거. 아직?
아, 잠깐만. 자, 그래.
생물을 집어봅시다, 생물을.
생물 주세요.
이런 거는 원래 최상위 픽이죠. 집어야죠.
어?
그런 거 볼 것도 없어. 저 무조건 집어야 돼.
와, 레어다.
양질의 생물이 들어오고 있긴 한데
아, 근데
고민할수록 실력이 늘어. 근데 고민 없이 막 지우면 실력 안 늘어.
그거 내 얘기하는 거야. 자, 그래.
아직 안 됐어. 기다려, 기다려, 대기.
아, 잠시만요. 예.
아, 진행자 성격 급하셔.
자, 그래. 난 큰 줄 알았어.
죄송합니다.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미안. 이거를 무지하게 짚고 싶지만 생물이 모자라기 때문에 이걸 집어야겠네요.
이 색깔을 안 가는 걸로 확정이네.
그러고 보니까 요즘 사이먼 안 보인다.
사이먼 내일 온대. 바쁜가 봐, 금요일날.
사이먼 저기 이사했잖아, 서울대 쪽으로.
네, 거기 올라가면 멀긴 하죠. 서울대 기숙사에 들어갔어 지금.
아, 이거 한번 크게 당할 일이 올 것 같은데.
사장님 왜 서울대는 왜?
대학원.
대학원.
대학원? 무슨 과?
국제 international communi 뭐 그 뭐지? 국제 협력?
아, 특수대학원 들어갔구나.
국제대학원.
국제대학원.
네. 자, 잠시만. 자.
아직 아닌.
아니요, 아직, 아직 pick,
그건 뭐야?
지금 여기, 야, 드랍, 이제 드랍.
아니었을 거예요.
드랩이야. 그래서 진행자를 제대로 들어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죄송해요.
아니.
그냥 하는 거예요?
네.
우와.
뭐 죽었지?
지금 옆으로 5장을 넘기면 맞아요.
옆으로 5장 넘기면 막.
네. 실수했네요.
천천히 하셔야 돼요. 천천히.
자동 로그인 해놓으셨구나.
유저지망? 유저지망?
아니.
아, 너 뭐 아니야?
패치 뽑았어.
아, 패치 뽑았어?
델타 뽑았는데.
아, 델타 뽑았어? 아이고, 좋겠네.
17분인데 영문판이니까 15분만 주시는 걸로.
네.
뭘?
엄마.
볼게요.
우리 저진님이 좋은 걸 뽑으셨다고요?
네, 비싼 거 뽑았대?
4장 남았네. 4장.
아니, 야, 4장 이제부터 실시간 pick and drop 바로 pick하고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이거 집어야 될 것 같아요.
나가고 고민해가지고.
네, 바로 이제 pick하고 넘겨주시면.
대충 보이시죠? 좀 초점이 안 맞아도.
다 죽었을 거예요, 거의.
되게 높다고 하더라고요.
10m면 3초, 4초, 3초.
20m라는데?
20m요?
맨 마지막에 떨어진 사람 아니면 다 죽었어.
10m, 10m.
지하 주차장
안 돌아가기 잘했어.
자, 20m.
20m면
지하 주차장이래, 지하 주차장.
포미니.
걸스데이도 안 나네.
아, 그러니까 포미니 보려고 이제 올라갔는데 그 환풍구 있잖아요.
네, 뭔지 알겠어요.
생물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8장 확인하셨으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생물이 10마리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생물을 졸라 씹어야 돼.
아, 깜짝이야.
그래.
아, 그리고 저희는 패치 포일 같은 비싼 포일 나오면 피자를 돌리는 전통이 있어요.
10만원짜리 이상.
10만원 이상.
하시는 분들 힘내세요. 패치
어?
아니 저 아저씨들 뭐야 이제.
님은 피클이나 먹어.
하나, 둘.
오케이.
우리도 여기 부스터 있어.
아, 이거 집어야죠. 뭐.
너무 감사.
Thank you.
Thank you. 열심히
아, 다 좋지만은
왼쪽 왼쪽.
바로 주신 거 보니까 비싼 거 뽑으셨다.
저도 뭐.
다 꿀디핀 거 보네.
30인데 어떻게?
아, 이거
이걸 집어갑니다, 여러분.
나도 하나 갖고
후후.
색도 맞아.
색도 맞아.
좋은 거 주시죠.
좋은 거 드렸습니다.
저 아직 안 했죠?
예.
사장님 지금 야구 어떻게 되고?
괜찮은 정도가 내가 미안해서 미안 시집 가는데 그 미친 것 같아.
아니 지금 내 덱이랑 컨셉이
아, 그러면 근데 그래도 끊어야 돼. 남한테 가면 안 돼, 안 돼.
이게 넘어가면 노답이어서.
뭔데?
아니, 안 돼, 안 돼.
SK는 지겠네요. 오늘 서건창이랑 강정호랑 다 했던데.
서건창 200안타.
자, 두, 넷.
다
3패
어떻게든 넥센 욕 먹는 거 아니에요?
LG 7대 4로 지고 있네.
오?
근데 SK 못 이길 거예요.
집을 게 없네.
LG 떨어지면 바로 그냥 여기야.
SK가 이기면.
SK가 지고 있어 5대 1로. 4대 1로.
SK가 지면 상관없어요. 네.
아, 그럼
집을 게 없네요.
것들 왜 하는지 몰라. 하나하고 기아는
아래 것들. 아래 것들.
네.
저 낙천님 궁금한 게 있는데
왜? 말하면 안 되는데.
마 최선을 결정이 났는데.
3개 쌓이면 6개 쌓이는 거예요.
그렇겠죠?가 아니죠. 다시 잘 읽어봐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생물이 모자라서 이따위 것밖에 못 찍겠네. 집을게요. 지금 모자라서 어쩔 수가 없어.
생물 집어야 되나. 자, 네, 자, 자, 다 고르셨나요?
아, 이거 포일이네? 아, 넘겨. 아, 2,000원 해요.
잠시만. 자, 두, 넷.
생물이여 오너라.
조금씩 조금씩 보다가 좀 요즘에 좀 관심 있는 게 지식이 좀 쌓여.
큰일이네. 생물이 안 나온디야. 이런 거 집어야겠네요.
기아 어떻게 되는지 알려줘?
아니요. <laughs> 사장님 하나 어떻게 됐나요?
기아하고 아래 것들 하잖아. 2대2, 2대2.
치고받고. 원래 싸움은
뉴스에 나오겠네. 뉴스 나오는 거 확실하네.
근데 야구 좀 재미없을 것 같아. 삼성이 맨날 다 이기는, 뭔가 뭘 해도 삼성이 이긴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
잠시만. 자, 둘, 넷.
무조건 생물. 무조건 생물.
좋은데?
막피가 좀 안 오는 느낌이 들죠, 뭔가. 뭐 이거 잘 보이시나요?
아, 이거나.
잘라야 돼.
왜 이거 왜 그래?
이것도 좋은데?
그냥 집을게요. 유씨, 이렇게 초점 안 잡혀.
이거 안 집어서 얼마나 거야?
아, 망한 느낌인데.
그 드랩을 항상 망한 느낌이에요, 사실.
여기 있는 사람 전부 다 망했어.
진짜 적었어요.
잘 냈다고 오늘 드랩 잘 냈다고 떠벌리면 다 그날 망한 날이에요.
자,
설레는 카드잖아요.
분리해서 놨어야 되는데.
아니 원래 하나.
네, 원래 무조건 하나 놓는 거예요.
네. 자, 드랩.
그래서 중간에 보시는 타이밍이 되게 중요해요. 그때 잘 보셔야 돼요.
LG 우승해.
아, 옆에 분의 색깔 약간 겹친 것 같죠? 어쩔 수 없죠.
땡기지만 사장님 혹시 안 열렸나요 아직도?
네,
아직도 안 열렸나요 그거? 그 프로그램.
그래요? MC보는 왜 진열 안 해요?
한 DP 때 다 뜯었고 한 DP는 교수님을 위해 숨겨놓으라고 그래서
빨리 찢어야 돼.
찢어야 돼.
봐야 될 수도 있어.
드랍하고 가시면 딱 8명이다.
아마 드랍해야 될 거야. 내가 그래도 드랍은 최선을 다했어. 몰랐어.
자,
진짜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자, 드랩.
그런 말 하면 꼭 3패 하더라 나는.
아 진짜 이거 보면 깜짝 놀라요.
집을게요.
집으면 돼요.
집을 수밖에 없는 카드를 막 주시네.
지금 내가 내 코가 석자라 가지고 생물이 지금 11마리, 12마리밖에 안 돼 지금. 그래서 탁 치고 집느라고 지금 남의 거를 봐줄 그게 아니야.
컨트롤이.
나 지금 딴 거 안 먹어. 내 생물만 집는데 지금. 근데 안 잡힌다.
자, 잠시만. 드랩.
아, 이게 몇 장째야. 그만 좀 와.
이렇게 나오면 나 어떡하라고.
이런 게 넘어왔어?
오,
또 집을게요 그냥. 저 뭐 몰라요. 이거는 남 주면 너무 짜증나요.
기아가 역전했네. 4대2. 아싸.
당연하죠.
도돌이 피잭이다. 도돌이 피잭이야.
야, NC랑 한다고? NC 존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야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하나로 오셔야 되는데.
김성근 아저씨 지금 실직자 됐잖아요. 그러니까. 고향 해체해요.
다 노리고 있어.
자, 드랩.
아, 내가 문제가 있다.
이게 뭐야?
아, 이거 어떡하나.
지금 뭐 좋은 건 안 써요?
아니요.
조금만 땡겨가지고.
저요? 저도 많이 했어요.
녹아요 뭐 항상.
아, 왜 안, 초점이 안 잡히냐. 그거 잡혀야 되더만.
화질이 근데 안 좋네.
아니요, 초점이 안 잡히는 거예요. 화질은 되게, 이거 HD라도 다 잡혔다.
아, 하나만 와줘라. 왜 안 와줘?
이게 하나 찍으면 한 2, 3기가 돼요. 30분 찍.
잠시만.
하, 이것도 싫고, 근데 이거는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자, 드랩.
보험이죠, 보험.
오.
생물! 오, 좋은 게, 뭐, 왜 이렇게 좋은 거 한꺼번에 와, 맨날. 아.
아, 이 좋은, 원하는 거 한꺼번에 온다.
생물이 없기 때문에 집습니다. 원래는 이게 집는 게 맞아요. 이게 존나 세죠, 원래. 집을게요.
고생한다 고생.
아니, 좋은 거 좀 주세요.
아, 나 이거 색깔 아니구나.
그 나하고는 안 맞아. 좋은 건 좋은 건데 나하고는 안 맞는 좋은 거야.
오늘 많이 집긴 했는데, 자, 잠시만.
우진 넣고 마법물 자연화를 넣어?
예? <laughs> 아, 그러네, 괜찮네.
그건 아니겠죠.
괜찮은데? 자, 드랩.
아, 아무도 아니야.
카드 2장 써서 한 턴 벌어서 뭐하기.
그치.
쓸게요. 4장 남았다.
이제 저거 합시다.
Pick and drop.
자, 잠시만, 이제 놓고 일단은.
빨리 하고 짭시다.
네. 자, 다 고르셨나요?
그냥 해.
자, pick and drop 실시간.
이거를 놓고 해야 돼.
아, 그러니까 이걸 계속 보고 있었어요.
넘길걸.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모르겠다.
자를게요.
넘길걸.
이거 넘겨드리면 되겠다.
그러네.
아, 자연아, 야, 이건 포일이야.
자연화 호일로 쓰시면 되겠다.
포일 쓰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나 드랍.
드랍?
오케이, 왜 어디 가야 돼?
끝났습니다. 색깔은 아부자니겠네요. 끝!